즐거운 해저 여행 되셨나요? 더 흥미로운, 더 기억에 남는 제주도가 되도록 한결같이 노력하겠습니다. 오로지 한 길만 걸었던 30년 외길, 그리고 준비된 30년. 고객을 먼저 생각하는 안전한 믿음과 처음부터 끝까지 만족하는 행복을 느낄 수 있도록 서귀포 잠수함의 항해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. 다시 아름다운 제주에서 뵙는 그날까지 안녕히 가십시오. 고맙습니다. See you again.